안녕하세요 형님들, 유튜버 똘끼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구, 궁금해하시는 지금 현재 리니지 M에서 가장 핫한 서버, 서울 중에서도 강남 서버 대포 일 서버에 대해 많이들 궁금해하십니다. 왜냐하면 대포 일 서버에서 아프리카 비제이, 유튜브 비제이들 뭐 어마어마한 많은 인원들이 많이 오셔가지고 굉장히 핫한 서버인 거에는 그 누구도 부정을 못할 것 같습니다.
노벼슬커 구십님 구독 감사합니다.
예, 구독 감사드리고요. 자, 현재 대포 일 서버에 대해서 확실하게 좀 정확하게 설명을 좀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우리 형님들한테. 자, 일단 대포 일 서버의 첫 번째는 똘끼열이 있습니다. 똘끼 쇼맨. 똘끼 쇼맨이 있고, 여기에서 이제 강력한 사람은 이제 에이스, 기사는 미필, 유튜버 똘끼, 보여주는 남자, 뭐 등등등 이제 기사들이 있고, 요정은 많아요.
성바이행님 구독 감사합니다.
스노우볼, 샛별님, 박다솜이, 사또.
무렁즈님 구독 감사합니다.
예, 일단 이 혈의 뭐 메인들, 거기에 이제 법사는 날라, 윤법사. 그리고 여기 이제 에이스들 뭐 영화도 있고요. 게임 잘하시는, 또 혹시 여기 안 적힌 우리 여러분들 섭섭해하지 마시고요. 이게 이제 현재 저희 열의 에이스들을 모아놓은 거고, 그 다음에 여기에 동맹으로는 대포 지배자열이 있습니다.
김재권님 구독 감사합니다.
여기는 누가 있냐? 원재 혁이, 그리고 유주 팬클럽. 얘기 끝났습니다. 원재 혁이 유주 팬클럽. 뭐 얘 말 더 해도 되나요 이거? 여기가 현재 이렇게 메인들이 있는 동맹이고요. 아, 이루미는 지금 잠깐 잠깐만 대충만 얘기해 드리겠습니다. 이런 혈이 지금 똘끼 쇼맨입니다. 현재 이 혈이 있습니다. 여기가 동맹이에요. 똘끼 쇼맨, 메인 캐릭터들도 아셔야 되니까 우리 형님들이. 똘끼 쇼맨, 그리고 대포 지배자, 이게는 원재 혁이네 혈이요. 여기는 하나의 혈이라고 보시면 돼요. 동맹 두 개 혈 체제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전투명가, 그리고 앤틱 두 개 혈 있고, 전투명가의 에이스는 제가 알기로 이제 최경만, 요정, 드슬 요정, 그리고 평창동 이가 좀 랭킹이 높은 기사, 그리고 기사들 중에 그 외에는 또 에이스라고 할 만한 애가 딱히는 없는데 인원수 넘버원 전투명가, 앤틱 혈에는 앤틱 요정 왜 없음 이라고 보시면 돼요. 뭐 없어요 여기는. 자, 그리고 대신에 인원수가 어마어마하게 받쳐줍니다. 여기는 약간 거의 뭐 없다고 보시면, 채취수는 제가 빨갱이로 이겨요. 이제 채취수는 적지 않습니다. 채취수는 제가 그냥 빨갱이로 이기더라고요. 예, 뭐 러쉬로 날렸는지 내가 세졌는지 걔는 적으면 안 돼요. 자, 전투명가 최경만 요 정도인데 인원수가 너무 많아요. 근데 야, 리니지는 어떤 게임이냐? 인원수가 많으면 반 이상 먹고 들어가는 게임이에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돈 많은 사람 한 파티가 인원수 오십 명을 못 이겨요. 웬만한. 예, 중공군열이고, 현재, 현재 여기가 필드 라인입니다. 여기다 전투명가 전투면 지금 담배 피고 있어가지고 좀 마우스를 끊었네요. 전투면과 엔티결 현재 상황입니다. 따끈따끈한 팔월 칠일이에요. 그리고 이제 요즘 제일 핫한 혈, 해골 지배자. 아, 근데 여기는 적을 사람이 너무 많아. 해골열은 막부, 리아, 또 뭐 있죠? 많은데 여기는 노마진, 또 누구 있죠? 여기는 엄청 많은데. 난닝구 캐릭, 그렇지, 도그. 여기는 센 사람들이 많아. 막조도 법사님이고, 또 간낭치 캐릭은 접었어요. 비윤도 여기 있고요. 비윤은 지배자일걸? 뭐 여정도 있고. 지배자열의 에이스들은 여기는 이제 여기가 우레님이 군주고, 그리스 좀 적기 민망한데 저보다는 약하지만 그래도 제법인 녀석들이에요. 자, 우레, 그리스, 또 누구 있죠? 유빈 캐릭 뮨법사 있고요. 아, 여기 좀 있는데 여기도 좀 단합이 돼요. 노모자이크 있고요. 뭐 이런 식으로 있는데 여기도 인원이 좀 받쳐줍니다. 아, 여기는 엘브나퍼도 있네. 말파이트. 예, 근데 여기 있는 기사들 제가 적은 사람들 일 대일로 다 이기는 사람들이라. 자, 요렇게 이제 이렇게 있고, 여기가 동맹인데, 여기도 이제 인원을 합치면은, 다 합치면은, 근데 인원으로 따지면, 자, 이제 하나씩 설명을 드릴게요. 여기는 해골 지배자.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서 현재 인원 일 등은 어디 열이냐? 인원 일 등은 여쪽 여기입니다. 여기가 인원이 제일 많고, 두 번째가 우리, 세 번째가 이런 이 순서예요. 일 등, 이 등, 삼 등이에요. 현재 상황이 인원수로만 따지면 대충 나온 인원이 여기가 한, 여기가 한 사오백 명, 우리가 한 이삼백 명, 여기가 한 일이백 명 정도 될 겁니다. 근데 이제 여기 말고 다른 데들도 필드하는 곳이 많아요. 뭐 철군단 여기 혈맹들도 있고, 거기 어디죠? 이번에 지코님이 만든 데도 있고. 근데 여긴 아직까지 비중이 나 언제 치고 올라올지 모르지만 아직까지 큰 비중을 차지는, 차지하진 않아요. 솔직하게. 이렇게 철군단님네들도 있고. 근데 이제 인원이 많으니까 크면 어떻게 될지 변수죠. 거기에 이제 중립분들도 계시고, 중립분들도 계시고, 뭐 이렇게 있어요. 아, 생선이, 아, 걔네는 뭐 쳐주질 않, 뭐야 이거. 고니야, 이거 진짜 뒤져. 너 카오만. 잠시만요. 아, 형 지금 라인 구도 얘기하고 있는데 진짜 이거 무슨, 너 뒤져요 고니야. 형 지금 영상 제작하고 있다고. 지훈아, 너 잣된다니까. 잠깐만요. 좀 혼내줘야 되겠네. 드슬 군터 제일검이 드슬 최약체 발라버리겠습니다. 아, 약이 없네.
형님들, 군토제일검이 드슬 최약체 발라버립니다. 아, 나 답답하네 진짜. 고니야, 너 큰일나 임마. 큰일난다고 임마. disease 들어가고 막 그러면 어떡하려고 그러는 거야 도대체. 어? 아니 나 얘한테 스턴이 왜 돌지 진짜? 이거 스턴 돌면 자존심 상하는 상황 아닌가요? 스턴 돌면 나 또 가겠는데 이거? 어, 아직까지는 드슬이네. 아, 나 데스셋을 삼 셋을 차고 있어가지고 형님들 제가 죄송합니다. 지금 방어구가 좀 걸레요. 삼 셋이에요. 지금 세팅이 덜 돼서. 아예 핑계는 아닙니다. 기다려서 이깁니다. 이기는데 아예 안 죽어요 고니한테. 아이, 저때 죽을 뻔했네. <laughs> 예, 나이스 타이밍 인범이 좋았고요. 아, 지금 영상 제작하는데 꼬장하잖아요 형님들. 죽을 죽을 뻔했네. <laughs> 죄송합니다. 이 중요한 영상에 이거, 예, 엔지 들어가가지고. 아, 우리 형님들 스트레칭 받겠네. 아, 고니가 눈치가 없어요. 얘가 다 좋은데. 이거 disease 한번 들어가야 되겠어 우리 고니. disease 안 들어가서 너무 기뻤나봐. Disease 들어갔거든요. 이제 큰일 났거든 고니. 고니 많이 아프다 지금. <laughs> 고니 나 빨갱이구나 이제. 고니 많이 아프네. 고니야, 그러니까 형 영상 제작할 때는 서로 이게 매너라는 게 있지, 방송인들끼리. 아, 지훈이 매너 많이 없어졌네. 그리스는 텔타죠. <laughs> 예, 그리스는 눈치챘죠? 자기가 낄 때 아니라는 거. 아, 아, 구독 감사합니다.
윤동원님 구독 감사합니다.
고니 어디까지 가니 형? 지금 영상 제작해야 되는데 뭐 하자는 거야? 이 대일 존이야 고니야. 고니 괜찮겠어? 아, 그러니까 왜 영상 방해하냐고 고니야. 어? 그러지 마. 형은 어시스트만 해요 진장을. <laughs> 자, 다시 영상에 집중하도록 하겠습니다.
전하님 구독 감사합니다.
아, 흐름 끊겼잖아요 고니 때문에. 자, 현재 이런 상황입니다 형님들. 이런 상황인데, 자, 원래 이게 지금 어저께까지만 해도 지배자열이 여기 쪽에 있었습니다. 여기 쪽에. 근데 이제 여기가 합쳐져 가지고 둘, 둘, 둘 혈맹이 돼버렸어요. 그리고 그 외에 다른 혈들이 많고. 근데 지금 현재 저는 이렇게 제 개인적인 의견을 내는 겁니다. 지배자열이 배신자라고 이쪽에서 얘기를 하는데, 저는 지배자열이 배신자라고 생각을 안 해요. 왜냐면 지배자열은 계속 필드를 나왔는데 전투명가가 안 나왔어. 동맹이라는 데가. 왜 안 나왔냐? 해골혈이 어떤 혈이냐? 이 막부라는 큰손이 전투명가 군주한테 꽂혔어요. 그래서 만든 혈맹입니다. 그 군주가 만만인데 만만인의 혈에 꽂혀가지고 이 혈을 만들어서 큰손이 방송하는 사람들을 섭외를 해서 전투명가를 죽여버리겠다, 이런 식으로 선포를 하고 만든 혈인데 제삼 라인으로 가기로 한 거야. 그런데 전투명가에서 작전을 짜기를 어떻게 짰냐? 에? 아, 그래? 우리 필드 안 나갈래. 너네 쇼맨이랑 똘끼랑 싸워. 원재네 혁이랑 싸워. 그래버린 거야. 그래서 너네 감정의 골 깊어져 버려라. 좆대버려라. 이랬는데 우리는 개같이 싸운 거야, 그동안. 근데 그 와중에 여기에 붙어있던 지배자열은 보스탐도 하고 재밌게 놀아야 되는 혈인데 맨날 쳐 우리랑 싸우다가 해골이랑까지 싸울 수가 없는 거야. 그래서 어느 순간부터 둘이 암묵적으로 안 치게 됩니다. 둘이. 인정하십니까? 그래서 우리는 해골과 지배자를 동시에 상대하게 돼요. 전투명가는 나오질 않고. 그러니까 지배자열은 답답하죠, 솔직히. 사냥하려고 지금 게임하는 게 아닌데. 그러다가 어느 순간 둘이 친해져서 이렇게 된 거예요, 제가 봤을 때. 안 그렇습니까, 형님들? 그래서 최후에 지금 팔월 칠일 현재자는 해골 지배자 같이 가고 전투명가 엔티혈 같이 가고, 우리는 원래 같이 가는 혈이고, 저희는 더 이상 정치질을 안 하기로 마음 먹었고, 그래서 현재 지금 상황은 이 대 이 대 이인데, 지금 재밌는 건 뭐냐면 단 한 번도 이 세 개의 라인이 동시에 붙어본 적이 없어요, 지금. 왜냐면 지금 서로 꽂혀서 해골열은 전투명가 나오면 전투명가부터 죽여버리겠어 이런 소리를 하고 있고, 전투명가는 지배자열부터 죽여버리겠어 이런 소리를 하고 있습니다. 원래 자기들끼리 맨 처음에 했던 소리는 쇼맨 똘끼는 공공의 적이라고, 그렇게 악의 축이라고 악의 축이라고 얘기하고 다니다가 갑자기 악의 축이 바뀌었어. 그냥 지들 마음대로 바뀌어요. 그래? 너네 둘이 만약에 피 터지게 싸우면 우리는 그냥 공정하게 때릴 거예요. 앞에 있는 놈들. 우리는 공정합니다. 관대하니까. 누구부터 때리고 그런 거 없습니다. 우린 관대하니까 둘 다 때려요, 동시에. 알겠습니까? 현재 여지껏 대포 일 서버 카더라 통신 똘끼 백 퍼센트 유튜버 똘끼였습니다. 감사합니다.